여기는 하단 삼 번 출구, 하단 전철역 삼 번 출구, 하단 소방서 옆입니다. 지금 하단에 서명대 활동하신다고 우리 애국자님 열심히 오늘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서명집회 운동하고 있습니다. 건너편, 건너편 문재인 퇴진, 건너편 문재인 퇴진, 그리고 여기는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여기는 하단 일일구 안전센터 옆이며 비엔케이 경남은행 바로 앞쪽입니다. 옆쪽은 스타벅스가 있고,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네, 햇볕 보호 가리개를 해주고 있는 조지영 국장님, Thank you very much. <laughs> 예, 햇볕 가리개를 했습니다. 햇볕 가리개가 떨어집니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이고, 앞 다 가린다. <laughs> 나중에 이따 해도, 조금 이따 해도 돼, 조금 이따. 예. 자, 이쪽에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역적 저기 일곱 명이 있습니다. 일곱 명이 아니고 일곱 마리입니다. 저 역적 일곱 마리는 대한민국에서 영원히 기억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여기 보시면 서른 가지를 이렇게 재판 과정에서, 재판 과정에서 가짜라고 드러났는데도, 아이고, 또 떨어졌구나. 잠깐 쉬겠습니다. 또 붙여야 되겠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떨어진다, 떨어져.